안녕하세요. 제이의 풍수티비입니다. 오늘 방송할 조선의 삼 대 시기 매창을 찾아서 라는 내용은 이하우 흑보리째 울며 잡고 이별한 님이란 시조로 잘 알려진 매창, 그의 가슴 아리면서 배꽃처럼 순수한 사랑을 그의 무덤을 찾아가서 음미하고자 합니다. 저는 삼성에 근무하던 삼십 대 중반 전국에 산재한 역사 인물의 묘 백삼십여 개를 찾아다녔고 그분들의 일생을 더듬어서 한국의 묘지 기행이라는 책 일, 이, 삼 권을 출간했습니다. 누가 시켜서 한 일도 아니고 그렇다고 회사의 업무도 아닌데 스스로 좋아서 답사를 다니고 글을 썼는데 남이 찾지 않는 무덤을 구태여 찾아다닌 이유는 그것은 나 자신의 인생을 보다 잘 가꾸고 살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죽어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는데 이 평범한 진리를 일상에서는 무심코 지내다가 역사 인물의 묘를 찾게 되면 나도 언젠가는 생명을 다하고 죽을 것을 깨달으니 묘를 찾으면 내 삶을 보다 잘 가꾸며 살아야겠다는 각오와 다짐이 듭니다. 그래서 묘를 찾는 시간은 바로 내 삶의 질을 높이는 자기 성찰의 시간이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애틋하게 자주 찾아갔던 묘가 전북 부안에 있는 매창의 묘입니다. 그는 세상에서 평생 천대를 받았고 혈육 한 점 남기지 못하고 서른여덟 살에 삶을 마감했지만 그녀의 묘가 현재까지 잘 보존되어 있는 것은 너무나 특이한 일이지요. 그래서 저는 몇 년마다 그의 묘를 찾아가서 술을 올리며 추모를 하는데 그러면 신기하게도 뭔가 좋은 일이 꼭 생겨서 마치 하늘에서 그녀가 도와주는 것 같이 생각됩니다. 여러분들도 어려운 일이 있으면 복받는 장소로서 그녀의 묘를 찾아가 술을 한 잔 올려보시지요. 네, 무덤은 그 주인이 실제로 이 땅에 살았음을 있게 하는 최소한의 유품으로 약간의 시공만 초월하면 나와 똑같이 삶을 버거워하며 살았을 것이나 그를 모른다는 이유 하나로 그저 지나쳐버리지요. 그렇다고 반갑게 맞이할 만큼 망자가 다정스럽지도 않으며 지극히도 냉정하고도 쌀쌀합니다.
왜? 큰 소리로 불러봐도 또 울어봐도 아무런 대답이 없으니까요. 부안에 있는 매창공원은 그의 묘가 그곳에 있어 생겨난 공원인데 예전에 그곳에는 천여 개의 공동묘지가 있었습니다. 현재는 매창과 명창 이중선의 묘만 남겨두고 다른 사람들의 묘는 모두 이장한 뒤 공원이 됐지요. 그런데 매창의 묘 주변에는 언제나 소주병들이 즐비한데요. 이것은 이런저런 시름과 걱정을 가진 남자들이 그 묘를 찾아와서 자기의 시름을 풀어놓았다는 증거이지요. 그렇게 보면은 기생은 죽어서도 술 손님을 받나 봅니다. 매창의 묘는 언제 보아도 소담하고 이쁜데요. 묘비에는 명원 이매창 지묘라는 글자가 써있고 이 비석은 그녀가 죽은 지 사십오 년이 지난 천육백오십오 년 부안에 뜻 있는 선비들이 이 비석을 세웠는데 삼백 년의 세월이 지나 비석의 글자가 모두 마멸되어 없어지자 새로 세운 것입니다. 일반 백성이 어느 왕후장성의 묘를 두 번이나 세워준 적이 있나요? 듣지도 보지도 못한 얘기입니다. 그의 무덤에 술을 올리자 무덤에 피어있던 파랑이 꽃들이 일제히 향기를 뿜어냈는데 그녀의 무덤에는 겨울에도 늘 몇 송이의 꽃은 피어 있습니다. 참 신기하죠? 미인은 죽어서도 얼굴을 가꾸나 봅니다. 매창은 조선의 삼 대 시기의 한 명으로 유명한데 조선 선조 때 아전인 이탕종의 딸로 태어났고 본명은 향근이고 기적에 올린 기명은 계생이며 매창은 시명입니다. 일찍이 어머니를 여인 매창은 어린 시절 아버지에게서 거문고를 배웠고 차츰 시와 거문고에서 특출한 재능을 보였지요. 열 살 때에 백운사에서 시짓기 대회가 열렸는데 매창은 참으로 절묘하기 이를 데 없는 시를 지어서 주위를 놀라게 했습니다. 어려서 백운사에 오르니 절이 흰구름 속에 있네. 스님이여 흰구름을 쓸지 마소. 마음은 흰구름과 함께 한가롭소. 눈매가 유난히 맑고 마음이 착했던 매창은 아버지가 일찍이 죽어 고아가 되었고 그래서 호구지책으로 기생이 됐습니다.
몸가짐이 바르고 시문에 뛰어났던 매창은 얼마 되지 않아서 세상에 알아주는 명기가 되었는데 비록 사람의 애간장을 녹이는 미인은 아니었으나 사람을 맞이하고 물리치는 데 있어서 정생을 다 했습니다. 어차피 예쁜 얼굴은 일순간의 풍정이고 세월과 함께 사라져버릴 것이나 마음이 아름다운 것은 바다와도 같아 세월이 흘러수록 정은 깊어지기 마련이지요. 하루는 술꾼이 매창의 소매를 잡아당겨서 옷이 찢어졌습니다. 술 취한 나그네 나삼을 잡아 옷소매가 갈기갈기 찢어졌네. 옷이야 무엇이 아까우리요. 다만 그 온정 끊어질까 걱정이네. 화를 내기는커녕 정이 끊어질까 두렵다는 따스한 마음씨를 지닌 그녀를 누가 노루장화의 기생이라고 하겠습니까? 만성 폐질환을 앓던 매창은 한때 병을 치료하고자 서해가 바라다 보이는 높은 산속에 움막을 짓고서는 고문과 시로 세월을 보냈는데 이때의 마음은 예민한 감수성에 고독과 외로움이 절절히 배어 있습니다. 비온 뒤에 바람이 서늘하니 가을이 와 둥근 달은 다락 위에 높이 걸렸네. 밤새워 닝거리는 풀벌레 소리 애꿎은 내 가슴만 모두 녹이네. 다정다감한 청춘이 외로움에 지쳐있을 스무 살 때 매창에게도 사랑이 찾아왔어요. 간밤에 눈이 왔으나 뜰에 심은 매화나무에는 제철을 알아서 하얀 꽃망울이 맺혀 가지런히 떨고 있을 때였지요. 당시 상례하게 밝은 유희경이 한양에서 부안을 찾아왔는데 매창에 대한 소문은 이미 장안에까지 자자해서 유희경은 매창을 이미 알고 있었고 매창 역시 한시에 밝았던 유희경을 이미 알고 있었던 터라 둘은 마음속으로 서로 사모하던 사이였습니다. 두 사람은 오랜 연인이 만난 듯 정겹게 어울렸고 술잔이 오가고 취흥이 돋자 도인의 풍치를 지닌 유희경이 지필목을 끌어당겨서 즉흥시를 지었습니다. 일찍이 남쪽에 계량이란 시인이 있는데 시와 노래가 한양까지 울렸도다.
오늘에서야 직접 고운 모습을 보니 어찌하여 선녀가 지상으로 내려왔는고. 붓을 내려놓은 유희경이 매창을 그윽하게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죠. 자기 마음을 알아달라는 노객의 투정에 매창 역시 마치 가슴속 깊이 감추어둔 연정인 양 능란한 필치로 화답을 했습니다. 비바람에 울리기가 몇 해던가. 몸에는 짤막한 거문고 하나. 이제 애로운 곡조는 타지를 말자. 죽도록 임과 노래 부르리. 피차간의 그리운 정을 시와 노래와 거문고로 아낌없이 쏟아내니 애끓는 정은 밤을 하얗게 잊게 하고 무궁한 정취는 짧기만 했지요. 그 다음날 두 사람은 부안의 명소인 내소사를 유람하고 그 다음에는 새삭강을 두루 돌아다니며 못다푼 정담 없이 행복에 푹 빠졌지요. 그러나 만남에는 반드시 헤어짐이 따르기 마련이지요. 임진왜란이 일어나 유희경은 급히 상경을 해야 했으니 모처럼 만난 미인과의 생이별은 아프기만 했지요. 소첩은 어찌하면 좋나요? 이별의 주안상을 앞에 둔 매창이 입술을 깨물며 넋두리 하듯 말했습니다. 애끓는 정이야, 난들 어찌 너와 다르겠느냐. 간다고 잊을 일이 아니다. 안심하고 있거라. 세상이 편안하면 꼭 부안으로 내려올 것이다. 국가도 중요하지만 소첩의 마음은 길길이 찢어지는 듯 합니다. 야속하고 원망스러울 뿐입니다. 곧 끝날 것 같은 전쟁이 칠 년이나 지속되고 숫제 조선 팔도가 외놈천지가 되는 듯 싶었어요. 오장육부가 바작바작 타들어가는 고독과 외로움에 매창은 파리하게 질려버렸고 밤낮으로 님을 그리며 눈물을 뿌렸지요. 세월이 가도 편지 한 장 없는 님, 원망하는 마음이 절로 솟구쳤습니다. 송백같이 굳게 맹세하던 그날, 서로 사랑하기가 바다같이 깊었건만 한 번 가신 님은 소식조차 끊겨 한밤중 나홀로 애간장만 태우오. 기다리는 시간은 더디 가고 지나간 시간은 짧아 보이는 것이 세상이죠. 원망이 지나쳐 미워도 했으나 혹시 전쟁통에 죽지는 않았을까 생각하면 소름이 끼치고 진저리가 쳐졌지요. 때론 보고 싶고 때론 잊진 않았나 의심도 하고 때론 걷잡을 수 없는 슬픔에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웠어요.
피골이 상접하고 눈까지 횡안이 들어가 파릿파릿한 젊음이 일시에 사가 들어가는 기분이 들었지요. 매창에게 있어 유희경이 없는 세상은 이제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 되었고 그때 그 유명한 시조를 지었습니다. 이하우 흑보리째 울며 자꾸 이별하님 추풍낙엽에 저도 나를 생각하는가 천리의 애로운 꿈만 오락가락 하노매. 임진왜란이 격해지면서 유희경은 임금을 따라 모시며 충성을 다했고 전쟁통에서도 몇 번의 편지를 매창에게 보냈습니다. 모두가 매창을 위로하고 덧붙여 그림이 넘치는 시였지요. 그대의 집은 파도소리 들리는 곳에 있고 내 집은 서울에 있네. 서로 그리면서도 만나보지 못하니 애간장은 타는데 오동나무엔 비만 내리네. 귀뚜라미가 우는 가을밤은 사람을 한없이 고적하게 만들지요. 특히 님이 떠난 자리에 그대로 놓인 원앙금층을 바라보면 혼자라는 생각에 뼈까지 시려왔습니다. 얼굴을 바라보고 있어도 보고픈 사람을 어떻게 떠나보내고 그릴 수가 있겠는지요. 사랑할 때는 무심코 지나갔던 일상들이 떠나보낸 뒤에는 사람을 예민하게 만들지요. 떨어지는 꽃잎을 보아도 뒹구는 낙엽을 보아도 나오는 것은 그저 한숨이고 젖는 이 눈물이지요. 속절없는 세월은 가을 지나 겨울로 치닫고 또 한 해가 다 되어도 님은 오지를 않았습니다. 매창은 텅 빈 방에서 긴긴 밤을 하얗게 지새우며 거문고를 뜯었지요. 지루하고 답답한 마음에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을 때 서울서 허균이 내려와 서로 수작을 했어요. 대문장과 허균과의 만남은 매창의 마음을 사정없이 흔들어 놓았지만 절개를 생각한 매창은 잠자리만은 꼭 다른 기생을 들여보냈다고 합니다. 그 어른이 너를 알고 내가 그분을 아니 백년을 못 만난 듯 마음이야 변하겠느냐. 허균의 충고는 매창의 가슴을 찔렀지요. 그러나 며칠을 가까이 지낸 일로 세상에는 헛소문이 돌았습니다. 매창에게는 억울하기 짝이 없는 일이었으나 세상의 인심이란 다 그런 것이지요. 그 후 매창은 병을 핑계로 숙제 문을 잠근 채 술 손님을 받지 않았고요. 그때의 서글픈 심정을 다음의 시로 읊었습니다.
부질없는 풍문이 세상에 떠돌아 세상의 말들이 시끄러워라. 공연한 걱정과 원한만 쌓여 병을 핑계삼아 문을 닫았소. 그 후 매창은 천층암에 들어가 언제 찾아올지 모르는 유희경을 기다리며 승려 아닌 스님 생활을 했지요. 비록 머리는 깎지 않았지만 안타깝던 번뇌는 사라지고 깨끗한 그리움만 가슴에 남아 가득 찼지요. 시와 연불로 십 년의 세월을 보내니 이십 세의 매창이 어느덧 서른 살이 넘었습니다. 어느 날이었습니다. 계랑아, 계랑아 있느냐. 백발노인의 굵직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밤이면 밤마다 귀를 기울여 찾던 그 목소리였지요. 매창은 복받치는 흥분을 억제한 채 덤덤히 앉아 있었으나 눈에는 별안간 두 줄기 눈물이 끊임없이 흘러내렸지요. 두 사람 십 년 만에 재회였습니다. 손목을 맞잡은 두 사람은 서로의 변한 모습을 바라보았고 십 년의 세월에 서로의 몸은 많이 늙고 변했어도 마음의 거리는 십 년 전과 추워도 다를 것이 없는 그들이었지요. 다시 만나 뵈오니 진정 반갑습니다. 백 년을 못 만난들 변할 수야 있겠느냐. 십 년의 세월이 너무나 길었구나. 오매불망 그리던 님을 보니 어느 순간 야속한 투정이 먼저 나왔지요. 이번에 또 헤어지면 십 년 후에나 뵐 수 있을까요? 또다시 십 년을 못 만난다면은 진정 야속한 사람은 내 자신이다. 서울로 따라 올라온 매창은 유희경의 고매한 인품에 휩싸여 가장 행복한 시절을 보냈지요. 그러나 호사다마라 할까요? 서울 생활 중 삼 년이 지나지 않아서 만성 폐질환이 더 도져지고 그래서 더 이상 한양에 머물 수가 없어 부안으로 내려왔습니다. 유희경은 인편이 있을 때마다 간곡한 사모의 정을 담은 편지를 보냈고 또 시를 써 보냈지요. 그러나 매창의 병은 날이 갈수록 점점점 깊어져 이제는 돌이킬 수 없는 일이 되었고 궁중의 제사를 도맡아 관리하던 유희경은 선조의 국상과 광해군의 대례식 등으로 몸을 비울 수가 없었습니다. 매창은 몸이 아플수록 고독감은 절실해지고 즐거웠던 옛날만 생각하면 절로 눈물이 흘렸지요.
이때 매창은 사랑하는 사람을 그리면서 마지막 시를 지었습니다. 독수공방 외로움에 병든 이 몸은 지나간 사십 년이 춥고도 배고팠소. 묻노니 인생은 몇 년이나 사는가요? 가슴에 한이 서려 안 운 날이 없소이다. 운명은 예측할 수 없으니 매창은 병이 차츰 깊어져서 서른여덟 세에 세상을 떠났지요. 죽음이란 어차피 누구나 한 번은 피할 수 없는 것. 항상 자기 자신의 세계 속에 살다가 마지막 순간까지 님을 그리는 마음을 가슴 가득히 품었으니 누가 매창의 죽음을 쓸쓸하다고만 하겠나요? 아직 흙이 채 마르지 않는 매창의 무덤에서 유희경은 땅에 엎드린 채 어깨를 들썩이며 흐느껴 울었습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사랑이 가져다 준 허탈감은 공허한 메아리로 변해 백발노인의 귀와 눈을 사정없이 후벼팠고, 그래서 가슴에 맺힌 한은 더욱 깊고도 슬펐지요. 이별, 죽음은 한 사람이 살아온 모든 것을, 특히 사랑마저도 원점으로 돌리지요. 그런데 죽음은 누구에게나 어차피 피할 수 없는 일이니 서른여덟 살에 죽던 칠십 살에 죽던 시간적 차이만 있을 뿐이니, 그래서 무덤을 찾는 시간은 자기 성찰의 시간입니다. 세상을 사는 동안에는 물질의 노예가 되어 천년 만년 살 것 같이 발버둥을 치지만 결국 피땀 흘려 모은 재산도 떠나야 될 순간에는 오히려 짐 보따리처럼 무겁고 힘든 마음의 짐일 뿐입니다. 어차피 빈손으로 가야 할 바에는 가지고 산 것이 적을수록 홀가분하지는 않을까요? 지혜와 총명을 계시받아 평생 부귀 영화를 누렸던 솔로몬 왕도 결국 빈손으로 가고 말았지요. 참혹하게도 거기에는 누구도 예의는 없습니다.